경기도 가평의 한 작은 마을. 기울어진 지붕 아래에서 이정태님의 하루가 문을 엽니다.
아이고, 내가 여기 들어올 적에요, 안 오고 싶었어요. 근데 돈이 십 원 한 장 없었어요.
기초생활수급자로 생계급여 오십사만 원, 주거급여 십만 원을 받고 있지만 여전히 따뜻한 하루를 보내기엔 턱없이 부족합니다. 방 한켠에는 천막이 자리 잡고 있고 비가 새는 지붕 아래에는 양동이를 받쳐놓아도 금세 빗물이 넘쳐 흐릅니다.
작년 겨울에 나 얼어 죽을 뻔했어요, 여기서. <laughs> 그러면 보일러도 없지. 잔뜩 껴입고 자는 거야, 이제 여기서.
제대로 된 난방시설과 화장실도 없는 이곳에서 이정태님의 하루하루는 무너져갔습니다. 찬바람이 새어 들어오지 않는 튼튼한 집에서 겨울을 보낼 수 있도록 이정태님의 찬란한 미소가 머물 수 있는 집이 되어주세요. 하나님께 드리는 시간의 십일조 함께 하시죠.